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랩터스 전문 채널을 꿈꾸는 랩터스톡의 로이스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한 주간 있었던 경기 리뷰와 선수들에 대한 리뷰로 컨텐츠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제가 지난주 랩터스톡이었나요? 1월에는 치고 올라온다라는 이야기 했던 것 같은데 정말 이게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12월 31일 LA 클리퍼스와의 경기를 시작으로 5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 2020년 새해에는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랩터스가 프로토콜로 고전을 했다면 이번 주는 상대들의 프로토콜로 좀 이득을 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사실 랩터스도 핵심 식스맨들인 유타 와타나베와 스비 미하일룩이 프로토콜로 아웃된 상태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랩터스의 이 상승세를 프로토콜 탓이었다라고 이제 폄하시킬 수는 없겠습니다. 이번 주 첫 경기는 뉴욕 닉스와의 경기였습니다. 풀 로스터가 갖춰진 랩터스의 위용을 보여준 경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별다른 위기 없이 이제 승리를 거두면서 닉스를 상대로 3전 3승, 즉 tiebreaker에서도 확실하게 우위를 가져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는 이제 프레드 밴블릿 35득점 시즌 하이를 기록을 했습니다. 현재 동부에서 20득점, 6어시스트, 5리바운드 모두 플러스 기록을 하고 있는 선수는 제임스 하든과 프레드 밴블릿 이 두 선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밴블릿의 활약에 더불어 파스칼 시아캄 더블 더블의 7어시스트를 동반하면서 이제 팀의 보탬이 되었습니다. 최근 시아캄은 어시스트 능력이 발전하면서 팀과 본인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닉 널스 감독, 주전 선수들을 좀 과도하게 갈아넣는 라인업 운영으로 인해서 이제 닉성근이란 좋지 않은 별명이 붙었었는데요. 좀 랩터스가 부상자들도 복귀하고 프로토콜도 이제 끝나고 나면서 이제 닉 널스가 달라졌습니다. 4쿼터 통째로 밴블릿을 쉬게 해줌에 더불어 4쿼터의 절반은 심지어 벤치 선수들에게 통째로 그냥 맡겨버리는 대인배적인 행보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덤으로 대체 선수에게 이제 막판에 투입하면서 꼴맛도 느끼게 해줬습니다. 이어진 샌안토니오 스퍼스와의 경기 129대 104점 대승을 거뒀습니다. 1쿼터 역전한 이후로 한 차례도 리드를 뺏기지 않으면서 이제 쉽게 닉스전처럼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데요. 이날 경기의 승리를 바탕으로 5할 승률로 오랜만에 복귀를 했습니다. 프레드 밴블릿 3점슛 7개를 넣으면서 이제 지난 닉스전과 마찬가지로 4쿼터는 그냥 통째로 쉬었습니다. 조기 퇴소를 한 셈인데요. 최근 5경기 기준 30개의 3점슛을 넣으면서 이제 물오른 3점슛 감을 과시 중입니다. 랩터스 프랜차이즈 사상 최고의 기록이라고 하네요. 제가 시즌 초창기였나요? 아니면 시즌 개막 전이었나요? 지리볼이라고 센터 없는 라인업을 실험 중인 랩터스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었는데요. 지금 지리볼 2가 나타났습니다. 포인트 가드 없는 라인업을 랩터스가 실험 중에 있는데요. 이때 팀의 리딩을 스카티 반즈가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비 미하일룩, 유타 와타나베 핵심 식스맨들이 이제 프로토콜로 라인업에 빠지게 되면서 저스틴 샴페니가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요. 이 기회를 이제 샴페니가 커리어 하이 득점을 기록하면서 제대로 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밀워키 벅스와의 원정 back-to-back 경기. 이날 아데토쿤보가 경기 당일날 결장 소식이 발표되면서 이제 랩터스에겐 좀 운이 따라줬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전 77실점을 하는 등 수비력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점을 3쿼터에 12실점으로 제대로 만회하면서 역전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랩터스는 지금 back-to-back 둘째 날 경기에서 4승 2패라는 비교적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back-to-back 둘째 날 성적이었던 3승 13패에서는 큰 발전을 이룬 셈이죠. 작년 같은 경우에 진짜 back-to-back 둘째 날이었으면 저도 그냥 졌다고 생각하고 그냥 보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파스칼 시아캄 이번 경기에서 33득점으로 본인의 시즌 하이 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확실히 복귀 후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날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냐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좀 아닌 게 113대 98로 거의 다 이기던 경기를 자칫 잘못해서 이제 패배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12대 1 런을 상대에게 허용하면서 어이없이 무너질 뻔했던 점, 랩터스 따끔하게 반성이 필요했던 부분이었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유타 재즈와의 경기였습니다. 지난 벅스전과 좀 패턴이 비슷했는데요. 전반전 열세를 후반전에 역전으로 디뎌내는 그런 패턴이었습니다. 이 경기를 랩터스가 이기면서 랩터스는 시즌 두 번째 5연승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프레드 밴블릿 커리어 첫 트리플 더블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이제 37득점은 이제 이번 시즌 득점 시즌 하이 기록입니다. 트리플 더블도 대단했지만 3쿼터에도 정말 멋있었는데요. 70대 84로 이제 끌려다니고 있던 상황에서 프레드 밴블릿 혼자서 폭풍 15득점을 거두면서 역전을 시킵니다. 3쿼터 전체로 확대를 시킨다면 24득점, 3어시스트, 3리바운드, 2스틸, 1블락. 엔간한 선수들이 그냥 경기 내내 거두는 성적이랑 비슷하게 거뒀죠. 그리고 놀라운 점, 슈팅이 100발 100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경기에서는 이름이 비슷한 두 선수가 있어서 굉장히 이제 중계진도 헷갈려 했는데 유타의 에릭 파스칼과 이제 랩터스의 파스칼 시아캄이었습니다. 두 파스칼 모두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기아 rookie ladder 2주 연속 프랜츠 바그너가 이제 1위를 달리게 되었습니다. 이달의 동부 신인 수상은 덤이고요. 그리고 스카티 반즈, 이제 프란츠 바그너가 나타나면서 3위로 순위가 한 계단 밀어졌는데요. 확실히 이제 반즈가 시아캄이나 오지 아누노비 같은 선수들이 복귀하면서 공격 롤이 줄어들다 보니까 스탯을 이제 다른 신인왕 후보처럼 예쁘게 뽑아내지는 못합니다. 이대로라면 반즈의 신인왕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데, 신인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개인 성적이 중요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고, 그렇지만 반즈 좋은 선수인 거는 분명하기 때문에 어시스트나 리딩 이런 부분을 좀 더 연마하면 앞으로 10년 더 볼 수 있는 좋은 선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한 주 프레드 밴블릿 정말 뜨거웠습니다. 이제 제가 리뷰를 하면서 설명해드린 것만 들어도 얼마나 프레드 밴블릿이 대단한지 팬분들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 평균 기록으로는 21.7득점, 5.0 리바운드, 6.8 어시스트 기록 중에 있고요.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1.6 스틸, deflection 리그 1위, 공격적 부분, 3점슛 성공 리그 3위, 공수 양면에 빠지지 않는 선수입니다. 일단 프레드 밴블릿이 좀 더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이 선수가 top tier로 드래프트된 선수가 아니라 undraft 선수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제 드래프트에 낙방한 선수들은 사실 기회를 얻기조차도 힘들고 기회를 얻어도 본인이 잘하는 것 한 가지만 살려서 이제 3&D specialist라던가 이제 롤 플레이어로 성장하는 게 본인의 이제 커리어 대성공인 부분인데, 이렇게 밴블릿처럼 드래프트도 되지도 못한 선수가 공수 양면에서 팀을 캐리하는 느낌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물론 옛날에 수비왕을 수상했던 이제 디트로이트 피스턴스의 벤 월레스 같은 경우도 있지만 벤 월레스 같은 경우는 일품인 수비 능력에 비해서 공격 능력이 좀 투박했다면 밴블릿은 공격, 수비, 리딩 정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밴블릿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시아캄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기 때문에 랩터스가 5연승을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프로토콜 복귀 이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경기 중 3번이 더블 더블이고요. 평균 23.5득점, 10.3 리바운드, 평균 더블 더블입니다. 그리고 6.3어시스트로 파스칼 시아캄이 이제 프로토콜로 복귀를 하고 나서는 경기를 하면서 이제 자신의 공격 이외에도 뭔가 다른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긴 그런 느낌입니다. 시아캄이 사실은 이제 커리어 초창기에 우승을 해서 좀 베테랑 선수 같지만 이제 6번째 시즌을 맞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도 성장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그리고 샴페니 인터뷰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샴페니가 드래프트에 낙방을 했지만 그 후에 다른 팀들과 워크아웃을 가지면서 오퍼가 들어왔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지 모르겠는데 한 16팀 정도의 오퍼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랩터스랑 사인한 이유는 진짜 다른 팀이랑 하고 싶지 않아서 랩터스랑 워크아웃 하고 나서 아, 난 토론토 아니면 안 된다라고 그냥 전했을 정도로 하는데 진짜 필이 제대로 꽂혔나 봅니다. 이제 랩터스가 신인 육성에 대한 밴블릿, 시아캄 같은 케이스도 있어서 이런 신인들을 잘 키우는 것도 잘 알려져 있고, 그리고 이제 뭔가 샴페니가 딱 워크아웃 하면서 아, 이건 내 팀이다 하고 느끼는 점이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던 지난 경기에 대해서는 이제 코너 3점만 200개씩 쏘고 있는 이제 특훈을 하면서 3점 능력을 키워가고 있다는 이제 샴페니의 이야기 들을 수 있었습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DJ 윌슨, 이제 대체 선수 중에서는 뛰어난 기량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랩터스가 한 번 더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세 번째 10일 계약을 맺으면 이 선수는 이제 그 잔여 시즌을 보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프로토콜의 상황이나 좀 팀 내부적인 상황을 지켜본 뒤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드, 이제 제가 12월 15일 이후 이제 좀 많은 트레이드들이 열릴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요. 프로토콜로 각 팀마다 분위기들이 어수선했고, 또 랩터스가 현재 팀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트레이드 관련해서는 아무런 루머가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여담이지만 DJ 윌슨의 세 번째 계약, 저는 좀 부정적으로 봅니다. 왜냐면 이제 랩터스의 사치세 문제도 있고 depth도 좋기 때문에 딱히 윌슨이 필요한 것 같진 않아서요. 마지막으로 다음 주 스케줄 안내입니다. 이번 주에도 이제 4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즉 back-to-back이 있다는 말이 되겠죠. 펠리컨스를 상대로 홈에서 맞이하고 피닉스 선즈와의도 홈경기, 그리고 디트로이트 피스톤스, 밀워키 벅스 원정 back-to-back이 이뤄집니다. 사실 디트로이트 피스톤스가 이제 타 팀의 입장에서는 리빌딩 팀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위협적인 전력은 아니지만 랩터스에게만큼은 굉장히 위협적인 팀입니다. 이제 드웨인 케이시 감독이 이제 랩터스 옛날 감독을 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 뭔가 이건 제 착각이겠죠. 뭔가 랩터스만 보면 케이시 감독이 뭔가 벼르고 나타난다는, 이번엔 좀 살살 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내일 있을 경기죠. 요나스 발렌슈나스 선수가 이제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소속으로 첫 경기가 된다고 합니다. 발렌슈나스도 랩터스도 좋은 모습 보여주면 좋겠네요. 이번 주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좀 더 재미난 자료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